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5위입니다. ANYOU 여름 슬리퍼로 시원하고 편안한 여름을 만끽하세요. 빈티지한 디자인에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더해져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사뿐 제인드 버클 스트랩 샌들이 놀라운 가격으로 2cm 에나멜 샌들을 25% 할인된 특별가에 만나보세요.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는 절호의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사뿐 허니듀 메리제인 플랫슈즈. 지금 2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플랫슈즈는 당신의 발걸음을 더욱 가볍고 산뜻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42,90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사뿐 라블 여성 힐슬리퍼. 발볼 걱정 없이 편안하게 8.5cm 굽으로 다리 라인은 살리고 30% 할인된 22,900원에 만나보세요. 32,900원 상품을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사뿐 제인드 버클 스트랩 샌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편안한 5cm 굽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. 25% 할인가로 44,420원에 득템할 기회. 원가 59,900원. 지금 바로